네, 여기는 지금 단산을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. 여기 넓은 그 너럭바위, 너럭바위처럼 바위가 이렇게 넓게 형성이 되어 있는, 아, 그런 지역을 하고 있습니다. 저기, 어, 전방에 한 오십 미터 전방에는 대정 향교가 있고, 저 우측에 보이는 게 송악산, 산방산까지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, 저기는 이제 석가리 해안이 되겠죠. 저 밑에 단산사라고 이제 사삼 사태 때 아주 커다란 피해를 봐가지고 주지스님이 총살을 당한 정도로, 아휴, 참 뭐 아프지 않은 역사가 어디 있겠습니까만은 제주의 사삼 사태는 참 그 중에서 너무 힘든 그런 역사의 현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저 앞에는 또 다 이제 바위, 바위로 이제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기 로프가 이렇게 딱 형성이 되어 있는 거 봐서는 겨울에 눈이 오거나 이러면 미끄러우니까 아마도 밧줄을 딱 매달아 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보니까 이제 조금 더 올라오니까 송악산이 아, 눈에 이제 보입니다. 저 앞에 저것도 오름인지 모르겠는데 오름이겠죠? 낮은 오름. 그 너머가 알뜨르 비행장이 되겠는데, 이렇게 나홀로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, 저처럼. 여기는 특이하게 전부 이렇게 너덜 암반지대. 저는 잠시 여기서 자리를 좀 잡고 간단하게 이제 요기를 하고서 다시 단산을 오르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송악산을 바라보면서.